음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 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연차 휴가 그 상담 사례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입주해 있는 이 그 상지레지센터 건물 관리소장이 어, 저한테 갑자기 전화를 해서 연차 휴가 관련돼서 상담을 받겠다고 어, 합니다. 그래서 오시라고 해서 상담을 했는데 그 내용이 어, 그 퇴직하는 직원에 대해서 연차 휴가를 제대로 계산 못한 것 같다. 그러니까 그것을 좀 공인 노무사 사무실에서 확인지를 받아 왔으면 좋겠다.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니까 어, 그 한 삼 년 반 정도 근무하고 퇴직하는 직원인데 여기에서는 연차 휴가에 대해서 그 발생과 동시에 금전으로 보상을 해줬고 어, 그리고 퇴직할 때는 따로 그 연차 휴가를 지급하지 않았다. 근데 공인 회계사 말로는 미사용 연차휴가는 퇴직할 때는 반드시 주도록 돼 있는데 왜 줄 게 없냐, 이런 차원에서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여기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연차휴가가 그 근로의 대가로 발생하는 순간에 바로 돈으로 지급하고 어 그래서 그 미리 지급했기 때문에 따로 지급할 그게 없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제가 어 상담 그 상담한 내용은 어 그렇게 선지급은 실제적으로 맞지 않다. 그러지만은 실제로 지급한 내역이 있기 때문에 그 실제 발생한 숫자보다 어 적게 지급했으면 문제가 있지만은 적, 그에 맞게 지급하면 문제는 사실 없다. 그래서 원래 연차휴가가 근로기준법 육십 조에 있는데 그, 어, 연차, 근로의 대가로 발생하는 연차휴가는 그, 어, 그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은 그 에서 일 년이 지나면은 바로 그 근로의 대가로 뭐 열다섯 개가 발생하고 그 사용기간이 일 년이고 일 년이 지나면은 금전보상으로 어, 발생하는 게 원칙이다. 그렇게 지켜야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리 선지급했다. 사실 선지급이 포괄임금이 아닌 이상은 그 문제될 게 없다. 그런데 그 연차휴가 사용을 보장해 주느냐 이 문제에 따라서 그 어떤 법의 어, 위반 여부가 달려 있다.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 사용하게 되면은 그 그에 맞춰서 다시 조정이 됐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다. 그래서 어, 그 관련돼서 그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, 그 실제 돈 지급한 내용과 발생한 숫자가 맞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강남 노무법인을 가지고 있는 모바일 앱에 있는 그 연차휴가 자동 계산 방법을 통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셨습니다. 그러면 그 화면을 보면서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강남 노무법인에 가지고 있는 인사 노무 매뉴얼 앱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 모바일 앱하고 피씨 버전이 있는데 피씨 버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선 강남 노무법인의 접근을, 강남 홈페이지를 방문해야 됩니다. 그래서 강남 노무법인 홈페이지가 바로 구글에서 검색했을 때 바로 뜹니다. 그러면은 여기 강남 노무법인 이 홈페이지입니다. 여기에서 좌측에 있는 그 그 배너를 누르면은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가지고 있는 이 앱에 접촉이 됩니다. 접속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게 똑같은 내용이 영어하고 한글로 있는데 우선 한글을 보시고 제일 밑에 자동 계산이 연차휴가 자동 계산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분 입사가 어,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팔 년 어, 여기 어, 일월 일일 입사해서 어, 퇴직은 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어, 십오일 날 퇴직을 했습니다. 그러면 계산하기를 누르면은 아, 바로 첨부와 같이 최초에 일 년 이내에는 열한 개, 그리고 일 년이 됐을 때는 열다섯 개, 그리고 이 년차 열다섯 개, 삼 년차 어, 열여섯 개, 그리고, 그리고 삼 년 만기 됐을 때 그 열여섯 개 이렇게 해서 총 칠십삼 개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이 칠십삼 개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실제적으로 임금 지급한 내역과 확인하면 된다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런 내용을 직접 프린트해서 어, 이렇게 어, 직접 어, 그 자리에서 뽑을 수 있고 아니면 이것을 이메일로 전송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어, 이메일로 제가 이메일이 미리 기록된 이메일을 그 봉수정 골뱅이 그리고 네이버 닷컴으로 이렇게 해서 send로 하게 되면은 어, 보시다시피 이제 보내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요 이메일 받은 내용을 보면 아, info 해가지고 연차휴가가 도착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칠십삼 개 이런 내용을 설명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제가 이 관리 소장님의 이메일로 요 어, 제 연차휴가 개수를 보내줬고 이게 실제적으로 그 돈 지급한 그 내역하고 이 숫자하고 맞는지 이것을 계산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확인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 어, 관리소장이 굉장히 기뻐하면서 어, 쉽게 이렇게 간단히 해결해 주셔서 고맙다 이렇게 해서 좀 인사말을 제가 듣게 됐습니다. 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강남 노무법인 이 모바일 앱에 여기 자동 계산 기능에서 여기 어, 연차 휴가 자동 계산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퇴직금 자동 계산, 사 대 보험료 자동 계산, 그리고 퇴직소득세 자동 계산, 그리고 장애보상 자동 계산하고 또 유족보상 자동 계산이 있습니다. 요 나머지 내용은 관련된 사례가 발생했을 때 개-, 어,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연차 어, 휴가 자동 계산 방법 그 간단하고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이용하시면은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